쥐. 노력하지 않는다면 굴러온 기회도 잡지 못하니 정신 똑바로 차려야 해요. 다가온 행운을 놓쳐버린다면 언제 다시 찾아올지 몰라요. 노력과 지혜를 끌어올려 생산적인 일에 투자하세요. 1996년생. 다음 주는 기대하는 것보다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없겠네요. 불운도 잠시뿐이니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그동안 미뤄두었던 일들을 진행하는데 더없이 좋으니 잠시 여유를 가지세요. 1984년생. 다음 주에는 만만치 않은 상대와의 다툼이 예상되니 무조건 피하세요. 생각보다 손해가 클 수 있어요. 외출을 자제하고 집에서 혼자만의 시간을 보낸다면 더없이 좋겠네요. 1972년생. 애정운이 아주 복잡해요. 자존심을 세우다 보니 쉽게 풀릴 일도 잘 풀리지 않고 있어요. 서로 감정이 격해져 있으니 시간을 가지고 대화로 풀어나갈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해요. 1960년생. 누군가를 만나기로 약속이 되어 있다면 꼭 만나세요. 원하는 대답을 얻을 수 있을 거예요. 연인과 시간을 맞춘다면 더없이 즐거운 시간을 보내게 되니 사이가 더 좋아지겠네요. 1948년생. 건강운이 정말 좋으니 그동안 미뤄왔던 일이 있다면 올인해보세요. 긍정적인 에너지가 지치지 않게 도와줄 거예요. 틈틈이 잘 먹고 잘 쉰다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거예요. 소. 처리해야 할 중요한 일이 있다면 다음 주에 반드시 진행하고 마무리하세요. 지금 힘든 시기가 지나고 나면 뿌듯함이 밀려올 거예요. 원하는 모든 일에 행운의 여신이 함께하고 있어요. 1997년생. 혹시 다음 주에 누군가와 중요한 만남이 약속되어 있다면 큰 기대는 버리세요. 가벼운 마음으로 만난다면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으니 상대방에게 부담을 주지 않도록 노력하세요. 1985년생. 다음 주에는 큰 수입은 없지만 작게라도 돈이 들어와요. 안정적인 일상을 보내게 되니 마음이 편하겠네요. 학업운보다는 애정운이 더 좋아요. 약속이 있다면 꼭 나가세요. 1973년생. 혹시 연인과 다툼으로 인해 사이가 좋지 않나요? 다음 주는 애정운이 좋으니 마음을 열고 대화로 풀어나가세요. 연인과 화해한다면 더없이 행복한 일주일을 보내게 될 거예요. 1961년생. 만남과 약속 등으로 인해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있겠네요. 행복한 결과가 기다리고 있으니 편안하게 일주일을 보내세요. 이보다 더 즐거울 수 없는 시간을 보내게 될 거예요. 1949년생. 건강이 나빠질 수 있어요. 작은 통증이라 쉽게 생각하고 치료하지 않는다면 더욱더 안 좋아질 수 있으니 이 점 꼭 기억하시고 빨리 병원을 찾아가야 해요. 현명하게 판단하세요. 호랑이. 다음 주에는 마음먹은 대로 모든 일이 쉽게 풀리진 않겠네요. 가까운 사람이 서운하게 할 수 있으니 여유로운 마음을 가지세요. 어느 때보다 인내심이 필요한 한 주가 되겠네요. 1998년생. 어떤 일을 계획하기에는 좋지 않은 한 주가 되겠군요. 좋은 결과만을 바라기 때문에 많은 부담을 느끼게 될 거예요. 지친 마음을 가다듬고 중요한 일들은 나중에 결정하는 것이 좋겠네요.
1986년생. 다음 주는 몸 상태가 좋지 않네요. 다툼으로 인해 짜증나는 일이 있을 수 있으니 될 수 있는 대로 외출을 자제하세요. 집에서 휴식을 취하거나 혼자만의 사간을 가지도록 하세요. 1974년생. 새로운 인연이 당신을 기다리고 있네요. 애정운이 아주 좋으니 기대해도 좋아요. 연인이 있다면 행복한 일주일을 보내게 되겠네요. 깊은 대화를 나눈다면 더욱 사랑이 깊어질 거예요. 1962년생. 혹시 약속된 만남이 있다면 다음으로 미루세요. 피곤이 쌓여 컨디션이 좋지 않네요. 뜻하지 않았던 지출도 예상되니 일찍 집으로 들어가 혼자만의 시간을 가지는 게 좋겠네요. 1950년생. 그동안 하고 싶었던 운동이 있다면 이번 기회에 도전해보세요. 건강에 문제없으니 여행을 떠나도 무리 없을 거예요. 즐거운 시간을 보내며 건강의 소중함을 다시 한번 느껴보세요. 토끼. 서두르다가는 실수할 확률이 높으니 차근차근 일을 처리할 수 있도록 노력하세요. 급할수록 돌아가라는 속담처럼 중요한 일일수록 한 번 더 확인하세요. 집중해야 실수가 없을 거예요. 1999. 마음속 깊이 원하고 있는 일이 있다면 밀어붙이세요. 좋은 기회가 찾아오는 한 주가 되겠군요. 머뭇거리다가는 기회를 놓칠 수 있으니 눈치 보지 말고 적극적으로 행동하세요. 1987. 다음 주는 몸 상태가 아주 좋아요. 기발한 아이디어가 떠오를 수 있으니 메모하는 습관을 기르세요. 섣부른 판단은 위험하니 결정해야 할 일이 있다면 신중하게 고민해봐야 해요. 1975. 하고 있는 일이 잘 풀리지 않아 마음이 불안하겠지만 애를 태워봤자 손해만 볼 뿐이에요. 빨리 포기하고 잊어버리는 게 좋을 것 같네요. 밀려오는 조바심을 버리고 해결책을 찾으세요. 1963. 주위의 좋은 친구들과 시간을 함께한다면 마음이 편안하고 즐거운 일주일을 보낼 수 있을 거예요. 그동안 노력했던 일들이 좋은 결과로 나타나니 행복한 시간을 보내게 될 거예요. 1951. 거래와 관련된 일을 하고 있다면 상담을 원하는 사람이 많아 바쁜 한 주를 보내게 되겠네요. 이익이 없어 짜증날 수 있겠지만 이런 때도 있는 법 아니겠어요? 하나의 과정이에요. 용. 평소보다 신중하게 행동하고 이야기를 할 때 한 번 더 생각하세요. 불필요한 오해를 사는 일이 없도록 조심해야 해요. 특히 가까운 사람일수록 존중하고 더욱 조심하는 게 좋겠네요. 2000년생. 마음속으로 바라던 일이 있다면 차근차근 진행해보세요. 복잡하게 생각한다면 오히려 일을 그르칠 수 있어요. 애타게 그리워했던 인연을 만날 수 있으니 꽉 찬 한 주를 보내보세요. 1988년생. 다음 주는 친한 친구들에게 한턱 낼 수 있을 정도로 금전운이 좋네요. 평소에 아끼고 아껴 열심히 돈을 모았더라도 이번만큼은 주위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는 귀인이 되어보세요. 1976년생. 문제가 많은 일주일이 될 것 같아요. 서류와 관련된 일로 신경 쓸 일이 생기게 되고 주위의 동료나 상사로부터 좋지 않은 말을 들을 수 있으니 늘 꼼꼼하게 일을 처리하세요.
1964년생. 마음이 즐거워야 건강에도 좋아요. 여행을 계획해보는 건 어떠세요? 가까운 사람들과 만남을 가지거나 차를 타고 가까운 곳으로 나가보세요. 마음의 안정을 찾을 수 있을 거예요. 1952년생. 거래를 해야 할 일이 생긴다면 다음으로 미루세요. 점점 늘어나는 지출을 막는 것이 우선이에요. 돈은 돌고 도는 법이니 지금 상황이 좋지 않더라도 곧 좋은 흐름이 다가올 거예요. 뱀. 늘 바쁜 시간을 보내왔다면 잠시 멈추고 나를 한번 뒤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혹시 잊고 있었던 소망이나 다짐은 없는지, 잊고 있는 약속은 없는지 곰곰이 잘 생각해보세요. 2001년생. 이런 애정 전선에 먹구름이 끼어있네요. 감정이 격해지면 서로에게 상처만 남길 수 있어요. 상대에게 불만이 있다면 바로 이야기하고 그 자리에서 푸는 것이 도움이 될 거예요. 1989년생. 다음 주는 친한 친구나 같이 일하는 사람들과 만남의 시간을 만들어 보세요. 대인운이 좋으니 사소한 일로 삐걱거리던 관계가 좋아지고 폭넓은 인간관계를 이어나갈 수 있겠네요. 1977년생. 편안하고 한가롭게 지내기보다 확고하게 자리를 잡아야 해요. 마음이 불안할수록 일이 더 꼬이니 머리가 아플 땐 주변을 정리하면서 마음을 다스려 보세요. 도움이 될 거예요. 1965년생. 공허한 기분이 드니 일이 손에 잡히지 않을 수 있어요. 하지만 귀인이 나타나니 모든 것이 잘 해결될 거예요. 당신을 눈여겨보는 사람이 있어요. 곧 좋은 일이 생기겠네요. 1953년생. 거래와 관련된 일이 있다면 거래량이 엄청 많을 거예요. 정신없겠지만 차분하게 일을 진행하도록 하세요. 작은 노력에도 이익을 얻게 되니 아주 중요한 시기라는 것을 잊지 마세요. 말. 다음 주에는 마음만 급해서 정작 해야 할 일에는 집중하지 못하게 될 수 있어요. 그러다 보면 하지 않아도 될 실수를 하거나 중요한 일을 미루게 될 수 있으니 조급함을 버리세요. 2002년생. 다음 주에는 말 조심하세요. 단 한마디로 인해 서로에게 큰 상처를 줄 수 있어요. 대수롭지 않게 넘어갈 수 있는 일로 다투지 말아야 해요. 가능한 말수를 줄이는 것이 좋겠네요. 1990년생. 다음 주는 친구나 가족들의 도움으로 원하던 일을 시작하게 될 거예요. 하던 일이 지체되고 있다면 뒤로 미루지 말고 진행하세요. 일이 잘 풀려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거예요. 1978년생. 다음 주는 매우 바쁘게 흘러가겠네요. 만날 거라 생각하지 못했던 친구를 만나 좋은 일이 생겨나고 대화를 나누며 많은 것을 얻을 수 있어요. 즐겁고 행복함이 따르니 아주 좋네요. 1966년생. 마음을 비우면 오히려 기쁜 소식이 들려올 거예요. 조급해하지 말고 평정심을 유지하세요. 너무 열심히 일하기보다는 한 박자 쉬어가는 것이 도움이 될 거예요. 쉬는 시간을 가지세요. 1954년생. 늘 똑같은 일상의 권태로움을 느끼고 있으니 벗어나고 싶은 마음이 간절할 거예요.
특별한 일이 없다면 만들어 보세요. 평소 하지 않았던 일들을 경험하는 것이 도움이 될 거예요. 양. 심히 과해 서두르다 보니 사소한 부분을 놓칠 수 있어요. 여러 가지 일을 한 번에 하려고 하지 말고 마음의 여유를 가지고 중요한 일부터 신중하게 처리해 나가는 게 좋을 거예요. 2003년생. 다음 주는 여가 생활을 즐기는 것이 도움이 되겠네요. 쓸데없는 일로 소중한 시간을 보내지 마세요. 혹시 약속이 있다면 의미 없는 만남은 다음으로 미루는 것이 좋겠네요. 1991년생. 한껏 가득 찬 한 주를 보낼 준비되셨나요? 어려운 고비가 찾아오더라도 소중한 사람들이 당신을 도와줄 거예요. 지금껏 쌓아온 우정에 감사함을 느끼게 되는 시간이 될 거예요. 1979년생. 다음 주는 생각지 못한 일에 휘말릴 수 있으니 조심하세요. 마음이 복잡할 때는 영화를 본다던가 책을 읽으며 조용하게 보내보세요. 기분 전환 삼아 쇼핑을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1967년생. 말을 할 때 한 번 더 생각하고 이야기하세요. 한마디 말로 좋은 일이 생길 수 있으니 말과 행동을 조심히 해야겠네요. 화가 나는 일이 있더라도 참고 기다려야 복이 올 거예요. 1955년생. 갑자기 나타난 인연으로 인해 가슴 설레는 시간을 가지게 될 거예요. 그 사람이 어떤 행동을 하더라도 다 좋게 보이니 콩깍지가 제대로 씌인 것 같네요. 좋은 인연이 되길 바랄게요. 원숭이. 다음 주는 평소보다 머리가 복잡해서 현명하게 판단을 내리기 어려울 거예요. 심지어 누가 내 편이고 적인지 구별하기도 쉽지 않을 수 있으니 당신의 지혜가 어느 때보다 필요해요. 2004년생. 하늘에서 선녀가 내려오는 기분을 느낀 적이 있나요? 다음 주에는 그 기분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사랑에 있어 좋은 운이 가득하니 특별한 시간을 만들기에 부족함이 없어요. 1992년생. 다음 주는 출장을 가거나 여행을 떠난다면 그곳에서 좋은 일이 생겨나는 흥미진진한 한 주가 되겠네요. 집에 있는 것보다는 가까운 교회라도 나가보세요. 좋은 일이 생길 거예요. 1980년생. 정신없이 하루하루를 보내다 보니 건강에 무리가 오겠군요. 몸과 마음이 쉽게 피곤해질 수 있으나 크게 걱정할 정도는 아니에요. 집중력이 떨어질 수 있으니 공부는 다음으로 미루세요. 1968년생. 다음 주는 마무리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결과가 달라질 거예요. 어떤 일을 진행하건 끝까지 노력해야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어요. 인내심을 가지고 끝까지 포기하지 마세요. 1956년생. 집안이 화목하면 모든 일이 잘 풀린다고 사랑하는 가족들과 다툼은 절대 안 돼요. 조금만 양보한다면 트러블 없이 잔잔한 한 주를 보낼 수 있을 거예요. 배려하는 마음이 중요해요. 닭. 행복과 불행은 아주 작은 바람에도 앞뒤가 바뀌는 나뭇잎과 같다고 해요. 다음 주가 그러하니 사적인 일로 시간을 보내지 말고 일에 집중하세요. 매우 중요한 일주일이 될 거예요.
2005년생. 진행하고 있는 일에 좋지 못한 이야기가 들려올 수 있어요. 몸과 마음이 피곤해지겠네요. 다음 주에는 여유 있게 시간을 보내며 마음의 여유를 되찾는 것이 가장 중요하겠네요. 1993년생. 먼 곳으로 여행을 떠나보세요. 여행을 떠나기 딱 좋아요. 출장을 가게 된다면 운이 좋아 일을 잘 해결하고 기쁜 마음으로 돌아올 수 있어요. 활발하게 일주일을 보내보세요. 1981년생. 마음속에 품고 있는 생각이 많지 않으니 평온한 일상을 보낼 수 있게 되겠네요. 어려운 일은 모두 잊고 소중한 사람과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낸다면 더없이 행복한 일주일이 될 거예요. 1969년생. 뜻밖의 원수를 만나게 될까 걱정이 되네요. 될 수 있는 대로 돌아다니지 마세요. 사소한 시비로 인해 상처받을 수 있으니 마음을 단단히 먹고 집에서 시간을 보내는 게 좋겠네요. 1957년생. 가족이나 친척의 도움으로 일이 술술 풀리니 즐거운 시간을 보내게 되겠네요. 덕분에 계획한 대로 일이 잘 풀려 자신감이 생기니 적극성과 끈기가 돋보이는 한 주가 될 거예요. 개. 다음 주에는 욕심나는 일이 있다면 잠시 내려놓으세요. 주변 사람과 의견이 맞지 않아 다툼이 있을 수 있으니 조심하세요. 주말에는 좋은 기운이 충만해서 즐겁게 보낼 수 있을 거예요. 2006년생. 평온한 마음을 유지한다면 아주 좋은 일이 생길 거예요. 그 마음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해요. 쓸데없는 욕심을 버려야 크고 작은 일에서 기쁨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 힘내세요. 1994년생. 최고의 일주일을 보낼 준비됐나요? 무엇을 하든 일이 술술 풀리고 주위에 당신을 돕고자 하는 사람이 머물러 있어 걱정하지 않아도 돼요. 다른 때보다 적극적으로 밀고 나가보세요. 1982년생. 아주 좋은 만남이 당신을 기다리고 있어요. 기대했던 것보다 더 많은 것을 얻을 수 있는 운이에요. 어렵게 생각했던 일이 쉽게 풀리고 즐거운 일만 생겨나니 하루하루가 행복하겠네요. 1970년생. 애정운이 아주 좋으니 연인이 있다면 사랑하는 사람과 시간을 보내세요. 솔로라면 뜻밖의 인연을 만나 서로에게 흠뻑 빠지게 될 것이니 소개팅이 있다면 무조건 나가세요. 1958년생. 기쁨을 함께 나누면 배가 된다고 하죠. 축하할 만한 기쁜 일이 생기니 가장 먼저 가족들에게 알리세요. 덕분에 일주일 동안 온 식구가 행복하겠네요. 즐거운 시간을 함께 보내세요. 돼지. 다음 주는 어수선하고 혼란스러울 수 있어요. 듣기 좋은 말만 해주는 사람보다 새겨들을 만한 쓴소리도 서슴지 않는 친구를 곁에 두세요. 쓴 약이 몸에 좋다는 속담을 기억하세요. 1995년생. 이건 사랑의 불장난이에요. 지금 당신 옆에 있는 사람이 전부가 아니라는 것을 기억하세요. 많은 유혹이 당신을 힘들게 하고 있어요. 하루빨리 가족의 품으로 돌아가 도움을 받으세요.
1983년생. 생각보다 나가는 돈이 커지니 어딘가 쫓기는 듯한 기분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 문제가 있다면 천천히 해결해야 실수를 줄일 수 있어요. 시간은 많이 남아있으니 조급해하지 마세요. 1971년생. 아는 사람의 도움으로 인해 고비를 넘기게 될 거예요. 좋지 않았던 상황이 갑자기 잘 풀려 얼떨떨할 수 있겠지만 살다 보면 이런 일도 있고 저런 일도 있는 법이니 좋게 생각하세요. 1959년생. 생각지도 못한 수입이 생기니 가만히 있어도 웃음이 나겠네요. 금전운이 정말 좋아 지갑이 두둑하니 행복한 한 주를 보내게 될 거예요. 기회가 찾아온다면 놓치지 마세요.